임플란트 질성형 수술은 지금까지 나온 질성형 수술 방법으로서는 가장 효과적인 수술법이지만 임플란트의 노출, 장력 조절 실패, 장기적인 장력의 불안정성, 복잡한 수술 방법 등으로 인해 수술을 기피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위의 단점을 개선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하며 동시에 수술의 효과를 최대한한 드림코어 질성형 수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드림코어 임플란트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질성형 수술용 임플란트와는 달리 실의 폭을 넓혀서 질과 접하는 부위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질 가운데 위치한 드림코어는 질의 대부분을 반영구적으로 탄력 있게 해주며 장력의 조절을 쉽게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서 장력 조절의 실패로 인한 부작용을 없앴습니다. 또한 드림코어의 재질은 미국에서 수입한 실리콘을 사용함으로써 반영구적으로 인체 내에 삽입되어도 안전하며 식약처에서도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성감 향상을 위하여 지스팟을 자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여러 개의 홀을 만들어서 탄성도를 증가시켰고 오랜 시간이 경과되어도 끊어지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드림코어를 이용한 질성형수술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질벽 상부와 하부를 충분히 두껍게 박리하여 드림코어를 삽입할 준비를 합니다. 질 하부의 경우 골반 근육 재건술을 동시에 시행하여 근육의 수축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두 번째로 드림코어를 기구를 사용하여 삽입을 하고 장력을 조절합니다. 장력 조절이 간편하도록 되어 있으며 실제로 임플란트가 질내에 위치하였을 때 탄력성과 장력을 체크할 수 있어서 장력 조절에 실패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질의 주름을 만들어주어 질을 축소해줌과 동시에 질주름 자체가 상대방에게 자극을 줘서 성감을 향상시켜줍니다. 수술 후 상처는 이 주 정도 경과되면 아물게 되지만 아주 튼튼한 봉합사를 사용하여 상처가 쉽게 벌어지지 않으며 대신 실이 모두 녹는 데에는 오 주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수술 후 바로 활동을 하실 수 있으며 케겔 골반 운동을 두 달 이상 병행하시면 더 큰 효과를 갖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드림코어의 장점은 안전한 실리콘을 사용하고 임플란트의 장력 조절이 용이하여 장력 조절의 불안정성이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임플란트의 폭이 넓고 튼튼하여 질 대부분이 반영구적으로 탄력성을 갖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드림코어의 삽입과 동시에 골반 근육 재건술과 지스팟 강화술, 질주름 생성을 통한 질 축소술 등 네 가지 수술이 포함되어 있어서 질이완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성감을 향상시켜주는 최신의 수술법입니다. 저희 병원은 드림코어 질성형 수술 전문 병원입니다. 드림코어는 부작용이 거의 없으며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인 수술법입니다. 드림코어 질성형 수술을 통하여 자신감과 성감을 되찾으십시오.